자, 녹화를 다시 하자. 에휴.
진심이야? 나 우유 좀.
크림이 잔뜩 들어간 우유가 있고 그냥 우유가 있어. 뭐 먹을래?
그냥 우유. 난 그냥 우유가 좋았어.
그래. 그리고 크림이 잔뜩 든 우유도 먹어.
고마워.
생일 축하합니다.
갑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들
사랑하는 들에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했어, 코하루짱.
뭐?
아니야.
우리 생일 축하하는 거예요, 아저씨.
아니야. 얘도 생일 며칠 전에 생일이었어.
그래. 케이크를 자르자. 자른 거야.
맛있다.
한 번 더 먹어. 두 번 더 먹어. 세 번 더 먹어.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너는요 노래하는 예쁜 머시기 저시기.
뭐야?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